유포자님,
그렇죠.
뭐 하고 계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포천의 아름다운 풍경을 마주했는데 어찌 이런 풍경을 그림에 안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산 밑에 물 흐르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좋아서.
그린 거 보여주세요.
아무나 안 보여드리는데 부끄럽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 보셨어요?
아, 영상. 거기 되게 막 김수현 닮은 사람 나오던데?
응?
차은우인가?
왜? 아, 댓글에 이동갈비 맛있게 먹는 법 팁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예. 아, 포천의 대표갈비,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갈비 이동갈비를 맛있게 먹는 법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배고플 때 드시고요, 포천 이동 가서 드시고요, 포천 막걸리와 마시면 정말 진짜 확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사연 받.
아, 사연 왔어요? 안녕하세요. 사회에 나온 지 10년 차가 된 30대 직장인입니다. 그동안 휴가도 몇 번 즐기지도 못하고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이번에 나름대로 긴 휴가를 얻게 되었어요. 어렵게 얻은 이 휴가에는 한적한 곳에서 힐링을 하고 싶은데 유포자님, 포천의 힐링 포인트를 유포해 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이라고 1년에 한 번씩도 못 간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감정을 이입해봤는데 이 눈물밖에 안 나와요. 이 눈물 제가 다 닦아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연자를 위해서 힐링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열심히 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aughs> 유포하러 가자! 그 사연을 듣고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바로 이곳입니다. 왠지 딸기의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힐링이 그냥 팜팜 될 것 같은 그런 곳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토픽이 고진감래잖아요. 근데 고진이 그 고통이 고가 아니에요. 가다! 남자는 모진? 고진! 가장 고진. 벌써부터 힐링된다. 아, 딸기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굉장히 힐링되는데요?
제가 오늘 힐링이라고 이제 주제가 있어서 선물을 드리려고 우리 유포자님을 위한.
힐링. 뭐야. 아, 이게 선물이에요? 이게 선물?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모자 <laughs> 몸빼 바지네? 입어보라고 여기서?
오늘은 양말 괜찮으신가 봐요, 아직.
아직은 초반이라 <laughs> 까맣기만 합니다.
어울려요?
어울린다.
어울려요? 미쳤어. 아이고야.
딸기 따보셨어요?
안 따봤어요. 오늘 따보나요? 어? 뭐야, 불이 왜 꺼져 또? 수직형 이 시스템이거든요. 뭐냐? 스마트폰으로 컨트롤이 가능해서 통신과 재배 시스템과의 이 하이브리드 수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최대화시킨 거죠. 이제 아셨죠? 그렇게 스마트하게 다 재배를 하고 있는 이 딸기 농장 스마트팜입니다.
그럼 저 위에 건 어떻게 따요?
위에 거는 그냥 점프! 어떤 딸기가 있을까? 약간 빨갛게 잘 익은 딸기를 한번 따볼게요. 요거 괜찮다. 꼭지를 어떻게 여기 잡고 이렇게 싹둑. 사연자분 체험을 하면서 힘들다는 거는 전혀 모르겠고 자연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통을 가득 채운 딸기만큼이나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워서 힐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개 잘라도 돼요?
아, 만졌는데?
만지.
만지면 따야죠. 괜찮아요. 뭐 치겠어?
딸기 따셨으니까 이제 드셔야죠.
그렇죠.
네.
그게 바로 고진감래 아니겠습니까? 아, 열심히 노동을 했으니까 이제 먹어봐야죠. 자, 어떻게? 아, 이 키트인가요? 딱 봐도 이 케이크, 딸기로 만든 케이크를 만드는 것 같은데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런 건가요? 아니야?
가이드시잖아요, 가이드.
아, 그쵸, 그쵸. 그쵸. 일단 이거 빨리 돌리기로 했어요.
찍어서 이렇게 골고루 빵에다가 바르고 이렇게.
그리고 아, 남은 됐고 딸기. 이거를 이렇게 놓는 게 나을까요? 이러면 이렇게.
와이프를 생각하면서.
뭐야, 이건 뭘 의미하는 거죠? 자기야, 아니야! 커피를 아까 안 쏘시더라고요. 저기가 배드민턴 이제 상관 깜빡 잊고 있었어. 배드민턴 한 게임? 커피 쏘기? 얼마든지 오세요. 이거 색깔 보여드려도 돼? 오, 마셔도 되죠?
딸기라떼 좋아하세요?
딸기 라떼 좋아하죠. 이거 없어서 못 먹죠.
아, 촌캉스란 말 혹시 아십니까? 시골을 나타내는 촌과 바캉스를 합쳐서 부르는 말인데요. 포천에는 촌캉스를 <laughs> 즐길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솥뚜껑에다가 삼겹살도 구워 드시고 자연과 함께 힐링하는 감래다.
바지를 또 입으셔야 되거든요.
바지요?
네.
몸빼 바지는 아니죠? 아닐 거야.
촌캉스에 딱 맞는 분위기를 필수 이상입니다, 오늘.
익숙한 무늬라면 <laughs> 이거 펼쳐 보이면 또 바지겠죠? 우리 그거 한번 해보죠. 한 바퀴 돌면 입고 있는 걸로. 하나, 둘, 셋! 자,
아하.
전 부쳐보셨어요?
저는 와이프와 추석에 부쳤던 적은 있는데 뭐 솔직히 손질이랑 이런 거는 와이프가 다 했지 제가 뭐 한 게 있겠습니까? 아, 이거 난감한데 이거 제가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먹을 수 있어요?
절 믿으시는 거예요? 감자부터 일단은 씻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재료를 손질해 봤습니다. 감자와 양파, 팽이버섯, 송이버섯 맞죠? 잘 보세요. 이 파는 3등분만 할게요. 그리고 애호박은 이건 진짜 제가 얇게 썹니다.
아, 그건 진짜 잘하시네요.
그죠? 잘하죠? 거의 면도칼 수준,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감자를 갈아야 돼요. 감자는 이게 앞이에요, 이게 앞이에요? 이게 약간 깎아, 여기다 가는 거 맞죠? 이렇게, 이렇게? 어우씨.
거꾸로 들어야 돼요.
요리 잘하는 지인? 제 와이프의 친구의 남편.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자, 해봅시다. 아, 진짜 싸웠는데, 아까.
어, 왜?
지금 촬영 중인데, 촬영 중이야.
어? 어, 어.
좀 부드럽게 얘기해줘. <laughs> 지금 내가 감자전이랑
그 재료가 감자랑 양파랑 애호박이랑 팽이버섯이랑 이렇게 있어. 실파랑.
어떻게 해야 돼, 다음에?
붙여야지.
뭐?
붙여야지.
뭘 붙여?
전을 한다는 거 아니야?
전을 해야지. 가루랑 물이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섞어야지.
어? 어떻게?
섞어야지.
가루를 물에 섞어, 물을 가루에 섞어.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넣어? 레시피 좀 알려줘.
어, 나 그렇게는 모르는데. 그냥 대충 감으로 하는 거지.
자기야, 이따 빨리 열심히 갈게.
아.
자, 일단은 반죽을 해야 돼서 수제비 반죽과 부침개 반죽은 달라요. 너무 많이 넣었나?
강래호 선생님이 반죽은 용암이 흐르듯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용암이 흘러내리듯이의 농도가 제일 좋아요.
용암 흐르듯이 이렇게.
그게 용암인가요?
부침개는요, 얼마나 잘 굳히느냐. 솔직히 기대 이상이죠.
<laughs> 저 이런 비주얼 처음 봐요, 태어나서.
솔직히 이런
정말 이거 혁명이야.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 나죠?
네.
좋다니까요. 한번 먹어볼까? 드셔보세요, 진짜 이거. 바삭바삭한데 드셔보세요. 와. 그죠? 감독님, 드셔보셔.
맛있어.
어?
맛있어?
아우, 진짜. 이거 뭐 해도 해보라면 안 하네. 이미 넘어갔어요.
작가님 큰일 났네.
아, 약간 모양새가. 아니, 이쪽은 전이고 이쪽은 튀김인데? <laughs> 빨래판이야, 뭐야, 이거. 나는 못해야지 되는데, 이게. 그래야 재밌는 건데. 아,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이거. 안 드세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근데 파뿌리가 느껴지네, 여기.
저는 우리 주무관님의 백년해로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아, 파뿌리를? 감사합니다.
제 맘 맞시죠? 이게 유포자가 좋은 재료들로 정성껏 만든 맛있는 파전이고요. 요거는 유 작가님이 대충 이제 뭐 때려 넣어서 그렇게 만든, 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아, 좋다. 사연자분께 잘 전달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좋은 밤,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바이.